오늘 굉장히 춥습니다. 투기자본감시센터 허영구 고문님, 오늘 투기자본감시센터가 아, 이 금, 김봉현 유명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라임 옵티머스 일조 육천억의 에, 사기 사건, 이 김봉현을 도피시킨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고발했는데 에, 이 사건과 관련하고 또 우리 최근에 여러 가지 정말 대한민국이 이 제대로 법이 있는 나라인지 알 수가 없는 나라가 됐는데 허영구 고문님의 한번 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예, 제 뒤로 어, 대한민국의 예, 범죄자들을 잡아서 어, 처벌하는 어, 제일선에 있는 이 대검찰청입니다. 아, 우리나라 지금 대통령이 이 대검찰청 검찰총장 출신이 대통령으로 당선되어서 자유와 정의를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김봉현 사건, 우리가 오늘 투기자본감시센터가 고발을 하고 이 자리에서 어, 시민 여러분들에게 에, 이 내용을 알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회사에서 횡령을 하고 돈을 빼돌리면 수많은 노동자들과 소액 주주들이 피해를 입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런 에, 금융 펀드 사기 사건이 터지면 정말 수많은 개미들, 서민들이 이 생존의 벼랑으로 내몰리게 됩니다. 이 김봉현 같은 이 거대한 이 금융 사기 범죄자들이 지금 백 년의 감옥, 어, 평생 무기징역으로 감옥에 있어도 시원찮을 판에 이들이 길거리를 활보하다가 지금 해외로 도피된 상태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가 얼마나 경비가 삼엄합니까? 에, 검찰과 법원이 이들의 도피를 이용하지 않았다면 결코 도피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거대한 큰 범죄자가 도피된 상태고, 이 도피를 도와준 자들, 검사, 판사들이 다 공범으로서 우리 사회의 정의를 부르짖으면서 정말 생계형 범죄, 어쩔 수 없이 잘못한 범죄자들에게는 정말 가혹할 정도의 처벌을 내리고 있습니다. 팔백 원 횡령했다고 버스 노동자를 처벌하는 이런 판사가 대법관이 되고 하는 이런 세월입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화물연대 노동자들 투쟁에서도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나서서 정말 법치주의를 운운하면서 얼마나 생존권을 투쟁하는 노동자들을 억압하고 폭력적으로 어, 처벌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다시 한번 대검찰청에 이원석 검찰총장에 촉구합니다. 이런 김봉현 같은 이런 사기 범죄자들을 즉각 소환해서 처벌할 것을 촉구하고, 어, 대한민국의 사법정의, 우리 사회 정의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어, 촉구합니다. 투기자본감시센터 계속 감시하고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계속 고발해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